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하나님 나라의 속성, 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첫째, 하나님 나라의 특징 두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겨자씨 한 알 비유와 가루 서말을 부풀게 한 누룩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하나님 나라의 두 가지 특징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착하고 좋은 마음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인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등이 굽은 곱추로 살아왔던 여인이 오늘 본문에는 샘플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본문 십팔 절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의 속성 두 가지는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십팔 절 말씀 보세요. 십팔 절 말씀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십팔 절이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여러분, 첫째로 하나님 나라는요, 생명력이 충만한 곳이죠. 여러분, 십구 절 말씀 보세요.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라. 그렇죠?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여러분, 겨자씨 한 알 하면 여러분 어떤 이미지가 머릿속에 그려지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 씨가 아무리 겨자씨 한 알만큼 작아도 자라서 큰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에게 쉼을 제공하는 그런 거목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확장성이 있다는 겁니다. 생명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는요, 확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이십일 절 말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누룩. 여러분, 가루 서말인데 그 안에 누룩 조금 들어갔는데 서말 전체가 다 부풀었어요. 무슨, 무슨 의미겠습니까? 확장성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렇죠?
여러분, 말씀에 나를 살리고 말씀으로 산 내가 너를 살리고 그들을 살리는 이치와 똑같은 거죠. 나 하나가 변화받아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지면 내 아내와 남편과 자녀와 가족 전부가, 또 내가 속해 있는 직장, 직장 공동체가, 내가 속해 있는 속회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생명력으로 충만한 공동체로 바뀌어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확장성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나도 살고 너도 살고, 그죠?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는 이 하나님 나라는요, 이렇게 확장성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본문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셔요. 그래서 예수님은 시청각 교제로 십팔 년 동안 귀신과 귀신이 가져던 병마에 결박된 채 살아왔던 등이 굽은 곱추 여인을 오늘 본 말씀에서 등장시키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 어디를 먼저 보실 거냐면 누가복음 팔 장 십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셔야 돼요. 잘 보세요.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좋은 땅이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잘 보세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그죠? 착하고 좋은 마음, 그죠? 이것을 요약하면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착하고 좋은 마음이요. 그 착하고 좋은 마음은 반드시 말씀의 반응과 연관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나님 나라의 비밀, 착하고 좋은 마음, 말씀. 말씀을 어떻게 듣고 지키고 인내로 결실한다. 반드시 말씀과 연관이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말씀과 연관이 되는 거예요. 말씀을 제껴놓고 다른 거다는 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게 아니란 얘기, 이야기죠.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 착하고 좋은 마음 가진 사람으로 등장시킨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시청각 교제로 십팔 년 동안 귀신과 귀신이 가져다 준 병마에 결박된 채 살아왔던 등이 굽은 곱추 여인을 오늘 본 말씀에 등장시키고 계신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 여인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일까요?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본문 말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어디 볼까요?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십일 절에 열두 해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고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그렇죠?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 헬라 원문에 보면 보라라는 말이 있죠. 이 보라라는 말이 오늘 본말 십일 절 앞에 삽입이 돼 있대요. 주석을 보니까 이 보라라는 말은 헬라 원어로 이두입니다. 이 이두가 본 말씀 앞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것을 통해서 독자들의 분위기를 한 곳으로 집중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관심의 대상은 바로 십팔 년을 중, 중병에 시달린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귀신 들려 앓을 뿐만 아니라 등이 고, 고부라져, 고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했습니다. 이 여인이, 이 여인의 등이 고부라졌다는 것은 곱추가 이중으로 굽은 것으로 척추염에 의한 척추 비틀림 현상이었을 것이라고 여러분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이것을 곱추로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이 회당에 출석했다는 것은 생의 고통과 절망 가운데서 말씀 앞으로 나왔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여인이 큰 믿음을 가졌음을 보여주는 대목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착하고 좋은 마음 가진 여인이었음을 우린 여기서 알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러한 믿음이 이 여인으로 하여금 예수를 만나게 했으며 바로 이러한 예수님과의 만남이 그녀로 하여금 사단의 결박과 병마로부터 노임받게 하는 계기가 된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착하고 좋은 마음 가진 이 여인에게 일어난 일들, 이런 일들의 이 사건들을 순서로, 순서대로 나열해 보면 여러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십일 절에 보니까 한 여자가 있었고요. 십삼 절에 보니까 펴서, 그 다음에 십삼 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십칠 절에 보니까 온 무리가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더라. 그 이렇게 이런 순서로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렇죠? 이거 보세요. 십일 절에 한 여자가 나오죠. 그렇죠? 등이 펴졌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또 이 모든 소식을 듣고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진 좋은 밭 성도의 일반적인 특징 두 가지가 있어요. 뭔 줄 아십니까? 첫째, 끊임없이 배운다는 것이죠. 여러분, 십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십팔 년 동안 어떻게 돼요? 귀신 들려 고통받던 여자나 여자가 그 안에 있었다는 이야기는 나왔다는 얘기죠. 회당으로. 그렇죠? 그래서 배움의 자리를 이 여인은 사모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병자인 걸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보면 우리는 다 부족해요. 그렇죠? 정서적인 문제가 있고 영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질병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신앙이 건강하지 못한 병든 거라고요. 다 문제가 있어요. 온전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은혜 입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가르침이 행해지는 말씀 앞에 늘 나와 있어야 되는 거죠. 이 여인 보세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죠? 둘째로 말씀 먹고 자신의 영혼을 살려내 영생을 누리며 사는 것이죠. 이게 좋은 밭성도의 일반적인 특징의 두 번째가 이겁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십오 절 말씀. 자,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냐. 물을 먹이지 아니, 물 먹인다는 이야기잖아요. 이 부분 주목해야 돼요. 여러분 이 십오 절에서 나오는 이 물은요, 이 성도에게는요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참 어려운 얘기죠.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말씀한 것을 더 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가 요한복음 십사 장이잖아요. 이거 읽어볼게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물 나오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영생은 곧 생명이잖아요. 물은 생명. 이렇게. 자, 보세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는, 그건 뭘까요? 말씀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이거든요. 문맥상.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자, 물은 곧 말씀이다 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요약하자면 물은 생명이요, 이 생명은 곧 말씀이다 라는 결론이 내려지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 먹고 자신의 영혼을 살려내는 영생을 누리며 사는 것. 여러분, 이것이 좋은 밭성도의 일반적인 특징인 것이죠. 오늘 이 여인은 말씀 앞에 나왔고 말씀인 생명을 머금고 이 여인의 인생과 영혼이 바뀌어지는 축복을 얻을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하나님 나라 비밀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사건을 보며 여러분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여러분, 성경은 이 부분까지 생략하지 않고 낱낱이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갖지 못한 사람들에게서 세 가지 숨겨진 사실을 드러내셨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 말씀 보면 알 수 있느냐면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여러분, 첫째로 여러분 이들의 마음과 상태를 드러내셨더라고요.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그렇죠? 여러분, 착하고 좋은 마음이 아닌 사람이 회당장이거든요. 안식일만 목숨 걸지 안식일에 정신을 잃어버리고 안식일에 주인도 알아보지 못하고 맹인 아닙니까? 자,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분을 냈대요. 그렇죠? 할, 어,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자기 논리에 맞는 얘기지만 주님 편에서 볼 때는 틀린 얘기란 이야기죠. 그렇죠? 분을 내요. 여러분, 자신들이 생명처럼 여기는 안식일을 어기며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신 예수님을 보며 고깝게 여기며 분을 낸 것이죠. 본문은 회당장의 마음이 분노와 증오로 가득 차 있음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당장은 결박된 채로 십팔 년을 살아온 한 여인의 영혼을 살려내신 예수님께 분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회당장은 누가 교회 주인인지도 모르고 교회 주인이신 예수님께 화를 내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을 일컫는 한자 성어가 있죠. 적반하장. 그렇죠? 자, 두 번째로 여러분, 이 사람들은요, 외식하는 자임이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이 사람 보고 얘기하는 거 외식이래요. 야, 이런 얘기 듣는 게 좋은 상황인가 이게? 이 사람들의 내면 상태를 그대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들이 이처럼 예수님께 외식하는 자로 책망받은 것은 안식일에 대한 그릇된 편견으로 인해 자신에게는 유리하게 적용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불리하게 문자적으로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당시 통념을 이용하여 동물과 인간을 대조시켜 외식하는 자들을 꾸짖고 동시에 안식일 준수의 참된 의미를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탈무드에 의하면 동물의 등에 짐을 지우고 몰고 다니는 것과 물을 운반하는 것은 금지되었으나 동물에게 물을 먹이는 것은 허용되었다고 합니다. 안식일은 물 먹이는 것까지는 허락이 되었다는 이야기죠. 자, 그렇다면 동물보다 더 중요한 인간에게 그 필요한 것을 어떠한 날이라도 언제든지 공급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이치가 아닐까요? 근데 이것을 무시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과 같이 외식하는 사람들은 십팔 년 동안이나 고통에 시달리던 이 여인의 참혹한 실상은 외면한 채 예수님의 치유하신 행위를 비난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회당장은 남이 하면 불륜이요, 내가 하면 로맨스인 사람이었지요. 안식일에 대한 그릇된 편견으로 자신에게는 유리하게 적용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불리하게 문자적으로 적용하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러한 신앙인의 외식은 회당장과 바리새인들만이 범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도 말씀의 참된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형식적인 신앙 행위만을 강조하면 이러한 오류를 충분히 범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스스로를 조심하는 지혜가 필요한지 믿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의 수치를 또 드러내셨더라고요. 여러분, 십칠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이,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부끄럽대잖아요. 반대하는 자들. 누굽니까? 회당장과 같은 라인에 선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반대했다는 이야기죠. 근데 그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시세요, 예수님이. 여러분, 부끄러워하고 카타이스키노, 헬라 원어가 그겁니다. 뜻은 부끄럽게 하다, 수치스럽게 하다. 여러분, 회당장은 안식을 모르는 주제에 안식일을 거들먹거리며 안식일의 주인에게 분을 냈습니다. 여러분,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은 말씀도 모르고 또 그 말씀을 알았어도 그 말씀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단 위에서 거들먹, 거들먹거리며 말씀 전했다가는 이렇게 수치를 당할 수가 있고요. 자신은 그렇게 살지도 않는 말씀을 전하면 사람들이 비웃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도도 마찬가지죠. 성도도 말씀 생활 안 하면 수치당하는 인생이 됩니다. 사람 앞에서 수치를 당하기도 하고 마지막 날 심판대 앞에서 수치를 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늘 말씀에 거울이 비추어 내 자신은 오늘 말씀이 나눈 외식하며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는 회당, 회당장 같은 사람인가? 아니면 오늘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오늘 십팔 년 동안 고통 중에 살아 있었지, 살고 있었지만 말씀 앞에 정직하게 반응해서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 되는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배우고 자신의 부족을 발견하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다가 결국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은혜를 크게 힘입는 축복의 사람인지를 스스로를 생각해 보시고 이 후자 회당장의 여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그러한 축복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